다시 올라왔다고? 누구? 아, 방금 전에 그, 그 캐릭? 그게 나한테 못 이기는데? 도지 뭐야? 도지 뭐야? 도지 클래스 뭐야? 얘는 뭐야? 이 서버인데? 센 애야 얘는? 얘는 센 애야? 얘도, 얘도 세진 않네. 그러면 같이 그 해야 되겠다. 못 공구고 싸워야 되겠다. 내가 공격 불리하니까. 오케이. 공격 같이 공겨주면 안 돼? 어? 같이 공겨주면 안 돼? 아, 죽을 줄 알았지. 안 죽지. 안 죽지. 야, 드슬이면 다 센 줄 알았는데 드슬이라고 다 센 게 아니네. 나, 나 이렇게 가면 내가 도망가는 줄 알걸? 아파서. 아파서 도망간 줄 알걸? <laughs> 아, 이 대 일이네. 아, 나 씨부레. 그렇다면 아, 공포 들어오니까 피 단다. 그래도 동방이 더 약하지. 동방부터 보내고 해야 되겠다. 클릭이 안 돼. 조졌다리 주온이 씨부레. 와, 이거 민 빠져. 잘하면 턴 들어오면 죽는데. 와, 턴 짧다. 버틸 수 있어. 버틸 수 있어. 사마귀 버텨. 씨발, 끝까지 가.
와! 육 피. 와, 육 피. 버티질 못하네. 다시 간다. 나도 충 좀 있으니까 다시 간다. 기다려. 물약 세팅하고. 야, 드슬 총사 두 명인데, 이씨. 이 정도면 선방한 거지. 다시 간다. 기다려.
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니 기뻐요.
만났다. 아니야, 몹을 껴서 같이 싸울게. 아, 뒤지 들어. 카메, 카메가 의미가 없네. 내가 먼저 공기면 안 되고 좁은 데로 가야 돼. 적당히 해라, 적당히. 아, 나 진짜. 그치. 아까처럼 좁은 데로, 좁은 데로. 아, 몹이 없노. 몹이 없노, 몹이. 뭐야, 이 씨부레. 몹이 없노. 아니, 몹에 끼면 내가 이겨, 형들. 아니, 그러면 안 빠지고 말뚝기? 근데 엠피도 안 딸린다. 형, 내 방송 보고 있구나, 저 형. 형, 근데 방송 보면 내 피 안 나는 거 보이잖아. 어, 나 피랑 M이랑 보이잖아. 됐다. 잠깐만, 동방 공길 때까지 안 칠게. 됐어. 오케이. 저거는 뭐야? 나 버프 이상한 거 또 이상한 거 들어왔던데.
아, 동방은 말뚝딜 안 하네. 양아치네. 꼈다. 이젠 꼈다. 아, 말뚝딜 한다며 씨부레. 됐다. 디지즈 두 개 들어오면 두 번 연속 그거야? 십이 번 가요? 아, 이거 스턴 존나 들어오네. 두 명 다 스턴이라서. 다이! 테티야! 이건 인정해줘야지. 어? 이건 인정해줘야지. 형, 잠깐만. 나 M 좀 빨고 하자. 어? M 좀 빨고 하자. M 좀 빨고. 도지형 좀 기다려. M 좀 채우고. 내가 마녀 딜이 없어가지고. 잠깐만, 천천히 해. 천천히 형. 일 분 남았다. 일 분 있으면 형 보내줄게. 일 분 있다가.
아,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, 이 개새끼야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뭐야, 이 씨발놈아. 잘못했습니다. 아니, 뭐 이런 씨발 등신. 다시는 안 까볼게요.
형도 엠피 없어?
제발, 제발 그만하세요. 아이, 뭐 이런 거지 같은 새끼가 다 있어, 이 씨발 새끼.
형님, 형 마방 되나? 아, 이 형은 마방 되네. 엠피 안 빨리네. 잠깐만, 내가 모벤 빨게 그냥. 형, 나 이제 마녀 쿨 나오는데 자신 있어? 도지야? 어? 자신 있어? <laughs> 생각 잘해래 형. 몇, 몇 초 남았냐? 삼십육 초. 아씨, 엠피 더 채워야 되겠다. 미안. 엠피 좀만 더 채울게. 형 피 채워. 형도 피 올려 빨리. 도지 형도. 내가 생각이 짧았다.
형, 나 이제 곧 마녀 딜 나옴. 사, 삼, 이, 일. 형, 피 올려, 빨리. 도지형. 마녀 먹었어. 이제 가자. 피, 피 올려, 빨리. 열심히 올려, 피. 가면 존나 가봐. 이 형도 어지간히 깡통인가 본데. 야, 엔틱 형이 존나 센 거였구나. 피 올려, 피. 지금! <laughs> 그래서 이 대 일. 둘 다 독식. 어? 이러니까 내가 어, 좀 세졌다니까, 형들. 서버 초기에 뮨 없을 때 그 어, 세팅도 모르고 막 뮨도 없고 이럴 때 초밥법사가 아니라 지금은 좀 세졌어. 방금 드슬 두 마리 이 대 일로 싸워가지고 독식 빨아버리잖아. 게임 센스 늘었다니까. 게임 센스 늘어가지고 타이밍 같은 건 또 지리게 잡아. 방금 거는 솔직히 레전드다. 인정?